이건 어떤 게임이려나? New game. 아, 이 게임에는 세이브가 없다는데? 평균 연습 시간은 약 삼십 분에서 육십 분입니다. 그래도 일단 해봐야죠. 열 시 오십구 분. 어, 이렇게 바로 시작하는구나. 오케이, 좋습니다. 또 무슨 내용일꼬? 헉? 뭐야 이거? 열 시 오십구 분. 열 시 오십구 분에 뭔 일 났나요? 설마 이거 열 시 오십구 분에 맞추라는 건가? 뭐 시-, 시계바늘 찾아가지고? 왠지 그런 거 같은데. 응? 뭔 소리였지? 방금 뭐 바스락거리는 소리 났는데? 문은 안 열리고. 안 열리는 거 맞죠? 아이 뭐야 이거. 어, 여기 열린다. 여기도 열리나? 안 열리네요. 숫자 일. 이 뭐라 적혀있는데? 뭔 소리야? 나 확대도 되고. 헉? 뭐지 이게? 내 발소리인가? 안 열리는데? 어? 어. 이게 힌트인가? 뭐야? 아, 이게 있었네? 이거? 숫자 일? 어?
일을 확대하니까 문이 열려. 어, 깜짝아, 씨. 뭐야? 바퀴벌레 같은 애가. 이게 뭐지? 티비가 있네? 어? 저기 맞추니까 머리를 박는데? 아까 걔 아니야? 응? 뭐지? 이 집에 살고 있는 앤가? 문양들이 나온다. 이거, 이거, 이거. 설마 외워, 외워야 되는 거 아니죠? 이거, 어, 잠깐만. 어? 일에 불이 붙었다. 숫자 찾는 거 높구나. 그러면 지금 맞구만. 어! 아씨, 깜짝이야. 아씨, 뭐야? 영 번 이제 들어왔고. 어? 여기 그 꼬마 있는데? 어떡하냐? 이게 뭐야? 쟤 쳐다보면 되나? 아닌데? 아니 근데 밝기를 올렸는데도 좀 어둡네, 게임이. 뭐가 그렇게 신났어? 응? 자, 영 번이 어디, 에, 다음에 오 번이지? 오 번 찾아야 되죠. 뭐야? 불을 켤 수가 있는데? 어, 불이 바로 꺼졌는데? 불이 다 꺼진 거면 나가야 되나? 오가 어딨어요? <laughs> 어, 씨. 아, 씨. 아니, 저 소리랑 이걸로. 아, 이거 내려간 거였구나. 다행이다. 다시 켜지나? 어, 됐다. 휴. 어? 어? 여기 있다. 오케이. 갑툭튀가 근데 너무 그거다. 너무 놀래키는 갑툭튀다. 이제 구 찾으면 되겠다. 이제 여기 문이 열렸겠지? 아닌데요? 아, 여기 열렸구나. 구 찾으면 게임 끝날려나? 어! 아, 나 이럴 줄 알았어. 예, 아, 예, 약간 예상하고 있었는데 소리까지 커버리니까. 일단 여기 한번 봐보죠. 음... 가면 되나? 설마 여기 뭐야? 어? 얘 뭐 나올 때마다 어디 갈 때마다 나오네 이거는. 응? 여기서 또 나오려고, 응? 이거 움직이려고. 맞지? 여긴 뒤집혀져 있네? 이거 끄면 또 여기 지금 뒤에 뭐 있는데? 어? 구. 찾아버렸다. 저긴 근데 뭐 하는 방이지 그럼? 또, 또 뭐 나옵니다. 이게 뭐죠? 레버 세 개 찾아야 되나요? 첫 번째 거? 뭐 나오나?
뭐 없는데? 뭐 첫 번째 거 내렸으니까. 아씨, 어디야? 첫 번째 거 내렸으니까 뭐 됐겠죠? 변한 게 있겠지 뭐. 여기 열렸네? 어씨, 어씨, 깜짝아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복도 갈 때마다 자꾸 어? 뭐 나와? 여기서도 또 나오겠다. 안 나오고요. 아, 꽤 긴데? 뭐 하나 나올 때 됐다. 어? 아빠랑 아들? 설마 이거 그림 앞 나한테 푹 날라오는 거 아니지? 이거 잡으면 이제 나옵니다. 그림 뭔가 쎄하다. 뒤돌면 후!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어. 어, 저거 소리 되게 너무 크다 저거는. 레버 얻었으니까 뭐 이제 두 번째 하고 세 번째까지 하면은 설마 엔딩? 어, 잠깐만, 이거 뭔가 이상하다? 어, 아니었어. 아씨, 그림이 되게 좀 소름 끼치게 생겨가지고. 들어가면 어, 아니고요. 아, 세 개 문 여는 거 맞나봐요. 아씨, 어, 뭐야? 슥 하고 나온 거 뭔데? 에? 어디 갔니? 아, 저거 소름 끼치네. 아씨, 이제 두 번째 끼고 내려. 문 닫지 마. 이제 또 뭐다? 어! 나와. 뭐 순간이동하고 있어.
저 꼬마 애는, 꼬마 애랑 열 시 오십구 분이랑 무슨 상관인 거죠? 열 시 오십구 분에 죽었나요? 응? 가운데가 열렸다. 어? 뭐야? 어? 어, 뭐, 어, 신기해. 이게 뭐지? 이, 이게 뭐 하는 거죠? 티비? 내가 움직이니까 이게 앞으로 쓱 가는 느낌인데? 어, 다 온 것 같아요? 또 뭐 나오려고. 응? 뭐야 이게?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나한테 이러는 거지? 내가 죽였나? 뭐죠? 여기서 뭐 해야 되나? 어? 무슨 일이야? 너, 너한테 있구나. 어? 그냥 줄 수 없겠니? 왜 그래? 어. 내 레버, 어, 레버 두고 갔다. 다행이다. 어씨, 뭐야 이거. 어, 이거 쎄하네. 어, 씨. 쓱, 쓱. 나와. 문 열면 있겠다. 나와, 나와. <laughs> 가기가 무서워. 뭐 할 때마다 나오니까. 빼꼼 하나, 빼꼼?
뭐 없죠? 씨. <laughs> 아, 나 진짜 쫄깃하네, 게임. 응? 쫄깃해. 마지막 방엔 뭐가 있으려나? 뭐 나오나요? 어, 그리고 이게 뭐 배경음이 따로 없어가지고 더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 이번엔 애기 방이네? 열 시 오십구 분. 열 시 오십구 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어. 염력도 쓰나? 혹시? 초능력자인가? 자, 저기 위에 그림 하나가 있네요. 뭐 아니겠지? 어? 여기 있다. 어... 뭐 소꿉놀이 하는 건가? 안녕하세요. 근데 목은, 머리는 왜 거꾸로 돼 있는 거지? 어? 여기 뭐 적혀있다. Alone. 혼자? 혼자, 혼자 돼- 돼버렸나? 왕따를 당해서? 어씨, 징그러. 어? 오? 아, 여기서 숫자 찾는 건가? 오. 아, 이거 뭐 찾아야 되나 보다. 뭐 다 찾아서 여기다가 올리는 건가 봐요. 여기도 있다. 오. 여기도 있다. 중간에 한번 놀래킬 때 됐는데. 이건 뭐지? 어? 잠깐만, 다시, 다시 한 번만요. 천오십구.
뭐 ten fifty-nine? 여기다 그냥 가리면 되나? 됐네? 뭐 할까요 이제? 아, 여기 열린다. 이게 뭐지? 아, 이 빛나는 거? 이거? 도끼인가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도끼를 어떻게 얻지 저거? 어? 바뀌었어요. 어? 움직이니까 뭔가 어? 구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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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ten fifty-nine.
어, 씨. 아, 이게 위치 이동하면서 이제 일도 찾아야 되나 보다. 뭐야, 아빠가 이 점을 주면 죽일 텐데 오 점으로 바꿔야겠어요? 이게 무슨 말이야? 아빠가 이 점을 주면 죽일 텐데? 아, 그, 이게 약간 블랙홀 같은 느낌이구나. 그래서 이제 혼자 남았다. 언론이 그, 그걸 하는 거구나. 어? 누구 손이야, 이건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방금까지 계속 갑툭튀 있다가 다시, 뭐야. 분 박살나겠다. 자, 이제 나오겠다. 하이라이트 나오겠다. 자, 어디로 갈까요? 길이 어디였지? 여기가 그, 그냥 나가는 길이었는데?
아니, 왜 이렇게 비명 지르면서 기어다니는 거야? 어, 이제 이거 하면 되나? 혹시? 아, 이거였구나. 열 시 오십구 분. 자동으로 맞춰져 있는데? 이제 뭐 어떻게 할까요? 나갈까요, 이제? 어디로 가야 되죠? 여긴가? 여기 열렸다. 아, 눈 아파. 아, 하- 너무 깜빡여서 눈에, 눈이 아픈데? 인형이 있네? 쟤 움직일 것 같은데? 이게 뭐야? 여전히 사랑해요, 아빠? 아, 아빠... 여전히 사랑해요, 아빠? 아, 눈 아파. 어?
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ten fifty-nine.
잠꾸러기.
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ten fifty-nine.
늦잠 자서 아빠가 얘를 죽였나?
Wakey, wakey, sleepyhead. It's already ten fifty-nine.
어? 어? 이러고 끝이 났네요?